AI는 속기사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속기사의 역할을 더 확장시켜줍니다. AI의 기록 정확도는 아직 완벽하지 않아 반드시 사람의 검수가 필요합니다. 현재 현장에서는 AI가 1차 초안을 작성하고 속기사가 뉘앙스와 전문 용어를 수정하는 협업 모델이 정착되었습니다. 현장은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마이크가 꺼져 있거나 음질이 나쁘거나 억양이나 감정이 섞이거나 비언어적 표현이 핵심일 때 AI는 그 의미를 온전히 해석하지 못합니다. 법적 책임이 따르는 기록일수록 검증 가능한 전문 기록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AI 시대에 속기사의 직업은 위협받지 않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과 속기 실력은 전혀 다른 영역이에요. 속기는 복잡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다루거나 코딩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직 한글을 듣고 빠르고 정확하게 입력하는 타이핑 기술만이 핵심입니다. 인터넷 검색 정도만 할 줄 안다면 누구나 교육과정을 따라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속기는 자격증 취득 이후에만 가능한 일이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자격증이 없어도 참여할 수 있는 분야가 많이 있어요. 특히 연수를 이수하시고 나면 누구나 전문 속기사로서 실무에 투입될 수 있는 시스템이 아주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현장 경험을 쌓으면서 수익을 만드실 수 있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충분히 가능해요. 속기는 얼마나 오래 하느냐보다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시간이 많아야만 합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손끝의 감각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몰아서 연습하는 것보다 매일 30분에서 1시간이라도 꾸준히 반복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이죠. 이런 구조 덕분에 바쁜 직장인, 학생, 육아맘 모두가 현실적으로 병행을 할 수 있고 실제로 목표를 달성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속기사 채용의 1순위 기준은 언제나 속기 실력입니다. 국회, 법원, 의회 등 주요 공공기관 채용 공고를 확인해 보면 학력 제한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속기사는 철저한 기술직이기 때문에 내가 남긴 기록이 곧 내 스펙이고 키보드가 곧 내 이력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학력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요. 이 길에서는 실력 있는 사람이 선택받습니다.
네, 가능하죠. 속기는 연수만 이수하시면 바로 투입할 수 있는 분야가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배우면서 경험을 쌓고 경험을 쌓으면서 수익도 만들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자격증이 있으면 선택지가 넓어지지만 자격증이 없어도 충분히 활동하실 수 있어요. 한마디로 속기는 배우는 동시에 돈 버는 게 가능합니다.
아니죠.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지방은 속기사 자체가 부족해서 혹시 가능한 인력이 있나요? 하고 먼저 연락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회나 공공기관 같이 지역마다 꾸준히 속기사가 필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이 아니면 불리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